계속해서 모델 프로의 스윙을 보겠습니다. 몸통에서 팔을 분리하여 백스윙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백스윙 시 오른 엉덩이가 뒤로 빠지며 회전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다운스윙에서는 왼쪽 엉덩이가 뒤로 빠지며 회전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엉덩이는 지속적으로 회전하되 어깨는 회전을 하지만 임팩트 직전까지 타겟의 오른쪽을 가리킨 채로 닫혀있는 모습을 관찰하세요. 어깨가 아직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팔과 클럽 헤드는 볼을 향해 안쪽에서 나아갈 수 있고 임팩트 순간 클럽 페이스는 완벽하게 스퀘어를 이루게 됩니다. 뒤쪽 대각선에서의 스윙 모습입니다. 오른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고 양손이 인사이드 궤도로 떨어지며 다운스윙 되는 점을 관찰하세요. 체중은 타겟 방향으로 이동하며 오른발 끝이 지면에 닿은 모습을 관찰하세요. 하체의 열린 힙과 상체의 닫힌 어깨를 관찰하세요. 느린 동작의 풀스윙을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하체만을 집중해서 볼게요. 적극적인 하체의 체중 이동이 보이시나요? 왼쪽 다리의 움직임을 살펴보세요. 이어서 오른쪽 다리의 움직임도 살펴보세요. 오 센티미터의 백스윙과 십오 센티미터의 다운스윙 동안 신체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체중 이동을 통해서 스윙의 에너지를 발생하는 점을 이해하세요. 이번에는 양팔의 모습만을 보겠습니다. 테이크 어웨이와 백스윙을 보세요. 이후 다운스윙에서 오른 팔꿈치를 왼팔보다 아래로 떨어뜨리며 오른쪽을 강하게 움직입니다. 다운스윙이 시작되어 왼팔이 지면과 평행을 이루는 시점에서 드라이버 기준 왼팔과 샤프트가 최소한 사십오 도 이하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사십오 도는 보통 수준의 파워와 운동신경을 지닌 골퍼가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릴리즈 각도입니다. 계속해서 릴리즈 각을 유지하며 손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모습을 관찰하세요. 다운스윙 초기 시점이 지나면 하체의 체중 이동과 hip turn으로 인하여 그 각도는 점차 벌어지며 자연스럽게 릴리즈 됩니다. 지금의 모델 프로는 구 번 아이언의 스윙입니다. 드라이버와 비교해서 짧아진 클럽에 의해 백스윙 top 크기가 줄어들 뿐 기본적인 스윙 모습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백스윙 top에서 전환 동작과 스쿼트 동작을 관찰해보세요. 약간의 클럽 샤프트의 눕혀짐을 관찰해보세요. 다운스윙을 시작하며 클럽 샤프트가 눕혀지는 현상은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다운스윙이 제대로 되었다면 이제 여러분은 진실의 순간인 임팩트에 다가섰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임팩트 편에서 만나겠습니다.